신설동역에서 가까운 부산 양곱창인데요. 지금 기본 사이드가 나왔어요. 요게 뭐죠?
아, 이거 저희 그 직접 만든 순두부찌개라고 이거 끓이시면은 계란 여기 보이는 계란 넣고 한 번만 저어주시면 되세요.
맛있겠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나박김치라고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 시원하게 드시면은 좋은 개운하게 드시는 맛.
네. 맛있겠네요. 요 소스는 쌈장.
이건 쌈장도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는데요. 그 여기 있는 참나물이랑 해서 곱창이랑 곱창 먹다가 느끼하시면은 쌈장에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이거 꿀도 나오는 게 좀 독특한데요.
네, 맞아요. 저희 철판에도 그 떡이 4개씩 나와가지고 꿀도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고추 무침인데요. 방금 직접 무친 거라서 지금 손님이 드시셔도 맛있을 거예요. 저희도 양파장 얼마 전에 만들어가지고 되게 지금 숙성도 잘 됐고 되게 맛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콤마요네즈인가?
네, 저희 약간 소샐러드 직접 만들거든요. 청고추나 이런 것도 그라인더로 뿌려서 지금 되게 입맛에 맛있을 거예요. 제가 다 수제 대창이거든요.
고소하고 맛있겠어요. 예. 날계란 나오고요.
네, 이거 계란은 순두부찌개 넣으시면 되고, 저희는 이거 부산식 소스라고 대창에다 찍어 먹는 소스인데 여기 후추나 그 다진 마늘 있으니까 한 번만 저어주시면 되세요. 여기 있는 참소스는 이제 곱창에다가 찍어 드시면 되는데 네, 조금 새콤달콤 이렇게 이런 맛이에요.
그리고 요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신설동 부산 양곱창에서 어떤 거를 주문했냐면 지금 모듬 곱창 주문했고요. 곱창 200g, 대창 240g, 특양 80g, 염통 100g인데 지금 특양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차돌박이로 대체를 했고요. 그리고 부산냉면 이것 좀 궁금한데요. 육수도 다 직접 낸다라고 해요. 그래서 물냉면이 유명하다고 해서 물냉면 주문했고요. 한우 고명과 부산 다대기의 환상의 조합. 그리고 계란볶음밥은 곱창 다 먹고 먹기로 했어요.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직원들이 굉장히 친절하네요. 이런 집 맛집이죠. 자, 부산 냉면이 있다는 것이 상당히 좀 독특한데요. 이게 부산식의 밀면식 다대기에다가 초특급 한우 고기가 올라갔어요. 이 양념장, 그리고 물냉면의 육수도 직접 만든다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걸 다 수제로 하고 있어서 좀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음식들이네요. 밀면 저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모든 곱창인데요. 지금 특양이 다 떨어져가지고 차돌박이가 따로 나와요. 보면 대창에다가 곱창에다가 그리고 숙주하고 양파가 높이 올라가 있죠. 이게 돌판이 상당히 독특한 모양인데요. 직접 주문 제작하신 것 같아요. 맛있겠죠?
자, 모듬 곱창인데요. 지금 염통은 따로 나올 거고요. 이 대창 같은 경우에는 직원분이 다 손질을 해준다라고 해요. 맛있어 보이죠? 네, 부산식 양곱창이라서 이거 보면 곱이 정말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초벌해서 내온 곱창이 엄청나게 부드러운데요. 굉장히 고소하고요. 이거 곱창 매니아들은 엄청 좋아하고, 예, 한번 맛보면 단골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신설동 부산 양곱창 정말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요. 이게 서울에서는 서울 곱창은 이렇지 않거든요. 이게 굉장히 부드럽고 정말 곱이 줄줄줄, 메인 카피가 곱이 줄줄줄이던데, 와, 진짜 좀 놀랍네요. 엄청 맛있어요. 오늘은 대파김치가 다 떨어져 가지고 부추무침을 냈는데요. 이제 인기가 워낙 많아서 막 품절인 것들이 많네요. 일찍 와야 되겠어요, 이 집은. 자, 곱창과 같이 구운 떡인데요. 떡도 맛있겠죠? 말랑말랑 떡 좋아하니까. 꿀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상당히 독특한 게 이게 참나물에다가 쌈장을 내주는데요. 이 참나물은 쌈장하고 같이 먹으라고 하네요. 좀 독특하죠? 자, 대파김치가 시그니처인데요. 이게 매장에서 직접 이렇게 매일 담으시나 봐요. 오늘은 인기가 너무 많아서 품절이 된 상태인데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맛있겠죠? 양념도 다 수제로 숙성을 해서 무치고 있으니까요. 이 집은 굉장히 독특하고 맛있어요. 서울에서 보기 힘든 그런 퀄리티의 곱창과 그리고 레시피 맛있어요. 자, 대창도 먹어볼게요. 대창 같은 경우에는 이 기름진 기름 맛 때문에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좀 독특하게 맛있어요. 이게 서울식이 아니라서 그래서 또 이렇게 뭐랄까 재미가 있다라고 해야 되나? 맛있고요. 가격도 좋으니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서울식 곱창을 사실 좀 싫어해요. 근데 이 부산식 곱창이라는 것이 먹어본 적이 없는, 그러니까 같은 재료지만 이렇게나 부드럽고 이렇게나 곱이 많은 그런 곱창은 처음 먹어봐요. 서울에서도 이런 퀄리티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상당히 맛있어요. 이 집은 먹어보면 그냥 재방문 그냥 확정. 게다가 여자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위치도 가깝고 역에서, 그리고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좀 놀라운데요? 자, 이게 곱창에 곱이 얼마나 가득하냐면 이렇게 누르면 봐요. 이게 양쪽 끝에 이렇게 곱이 막 나와요. 야, 진짜 좀 대단한데요? 맛있어요. 놀랍다. 좋은데요? 모든 곱창에 나오는 염통인데요. 염통은 또 비법 양념으로 양념을 해서 내주네요. 독특한데요? 염통은 한두 점씩 올려서 먹으라고요. 핏기만 가시면은 먹으면 된다고. 맛있겠죠? 염통 <clears throat> 올려볼게요. 염통은 너무 오래 구우면 안 되니까요. 근데 이게 보면은 양념을 바로 해서 내준다라고요. 지금 상에 내줬는데 참기름 향이 확 나거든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어요. 이렇게 참기름을 또 좋은 거를 쓰는 집들은 맛집이죠. 이게 확실히 서울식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염통도 양념을 해서 내준다는 것도 독특하고, 뭐랄까 서울식은 뭐랄까 좀 더 드라이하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산식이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대창 같은 경우에도 서울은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구워가지고 기름을 완전 쪽 빼서 거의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먹는데, 이게 염통도 이렇게 양념해서 내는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맛있겠죠? 염통을 올렸으니까 차돌박이도 그냥 같이 다 올릴게요. 그냥 다 부어주시겠어요? 자, 맛있는 것이 가득하네요. 보면 양념된 염통에다가 차돌박이 그리고 대창. 제가 곱창은 다 먹어버렸어요. 지금 이제 숙주에다가 감자에다가 양파 그리고 떡도 다 먹어버렸는데요. 맛있어요. 이게 부산식이라는 게 상당히 독특하고, 이게 곱창은 여자 손님들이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기름, 고소한 기름 맛에 거의 좀 중독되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 손님이 많고요. 맛있어요. 자, 나박김치 같은 경우에 서울에서는 약간 좀 보기가 드물죠. 나박김치가 개운하고요. 맛있네요. 찝찝한 <laughs> 그런 맛. 그리고 순두부찌개를 내준다는 점도 상당히 좋아요. 이거 순두부찌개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없으니까요. 아까 전에 날달걀도 넣어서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계란볶음밥이죠?
네네.
이게 주방에서 볶아져 나오는데요.
네.
양도 굉장히 많아요.
양도 푸짐해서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맛있고 가격도 좋고 맛집이에요. 자, 지글지글 사운드. 이런 맛에 볶음밥을 먹는 거죠. 계란볶음밥이 나온다는 것도 좀 상당히 독특한데요. 보통 계란볶음밥을 하지 않잖아요. 깍두기 볶음밥 많이 먹고 그런데 여러 가지 면이 이게 처음 보는 것들이 많아서 참 좋아요. 이게 부산에서는 제가 곱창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부산 곱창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맛이라서 그것만으로도 올만한 가치는 충분하고요. 게다가 맛있기 때문에 이 집은 단골밖에 <laughs> 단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예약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해요. 맛있어요. 여자분들은 특히나 엄청나게 좋아할 거예요. 맛있어요.